빨간 모자 2편 시작합니다.
꽃은 필요 없어요. 그런데 꽃을 따가지고 어디로 가는 건가요?
할머니 댁이요. 편찮으신 할머니께 도넛과 포도주를 드리려고요.
기특하군요. 할머니 댁은 어디지요?
숲을 저쪽 물방앗간 뒷집이에요.
옳지. 그 할머니와 빨간 모자를 둘 다 잡아먹을 수 있겠구나.
이리는 이렇게 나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가씨, 할머니에게 꽃을 많이 따다 드리세요.
이리는 숲속으로 달려가며
할머니부터 잡아먹어야겠다. <laughs>
하고 생각했습니다. 곧장 할머니 집으로 달려간 이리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누구냐?
침대에 누운 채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빨간 모자예요.
그래? 그런데 목소리가 왜 그렇게 가르랑거리냐?
아, 뛰어와서 그래요.
문 안 잠겼다. 나는 몸이 아파서 일어날 수가 없으니 방으로 들어오너라.
이리는 살그머니 문을 열고 들어가 할머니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할머니는 소리 지를 틈도 없었어요. 할머니를 집어삼킨 이리는 할머니의 옷을 입고 모자를 썼습니다. 그리고는 침대에 드러누워 할머니인 채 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드디어 빨간 모자가 예쁜 꽃을 잔뜩 꺾어들고 왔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그런데 방 안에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이상하다. 할머니 병이 아주 대단한가 보다. 빨간 모자는 걱정을 하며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 위에 할머니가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이상했습니다. 빨간 모자는 침대로 다가가 할머니를 보았습니다. 여느 때의 할머니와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빨간 모자는 이리가 할머니로 변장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어머, 할머니, 오늘은 할머니 손에 크고 털이 나 있어요.
아, 그건 너를 다정스럽게 안아주기 위해서란다.
오, 귀도 크시네요.
아, 얘기를 잘 들으려고.
눈도 커요.
아, 너를 잘 보려고.
에구머니, 입에 무서운 어금니가 나 있네요.
그건 너를 맛있게 잡아먹기 위해서지.
빨간 모자 3편에서 만나요.